이제 내일은 벌랜더 선수와 스트라스버그 선수의 맞대결이라고 했을 때는 이 스트라스버그가 조금 더 이 선발 매치업에 있어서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잖아요.
음. 그렇죠. 벌랜더가 사실은 양키스와의 두 경기에서 털릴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네.
그리고 이제 벌랜더 보니까 월드 시리즈는 더럽게 못했더만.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승리가 없고 4패야.
그때 기억나시죠?
네, 네.
5점대 평균 자책이에요.
산도발 선수한테 경기 시작하자마자 홈런 2방 맞고
5점대. 예.
음.
마운드 내려갔었던 게 그게 2012년이거든요.
그렇죠.
네.
2012년 네, 산도발의 MVP 시즌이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봤을 때는 이 벌랜더 선수가 월드 시리즈에선 좋지 않았다.
음. 음, 음.
반면에 스트라스버그는 지금 완전 가을 사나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내일 경기도 워싱턴이 만약에 잡아간다면 야, 시리즈 향방이 좀 확 기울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난 그런데 워싱턴은 내일 무조건 진짜 죽기 살기로 내일이 마지막이다 생각을 갖고 잡아야 돼요.
음.
네.
음.
지금 1차전 잡아서 확률상으로는 워싱턴이 뭐 높지만 전력에서는 어쨌든 간에 여전히 휴스턴이 좋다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평가는 다 있었기 때문에 1차전 이기고 뭐 1차전 이긴 뭐해.
음, 음.
그게 역전패 당하는 경우들도 많이 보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어쨌든 간에 스트라스버그가 플레이오프 사나이라서 스트라스버그를 내고 얘가 최대한 오래 던지고
음. 네.
네.
오늘 저 사실은 셔저로 굉장히 고전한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런데 콜이 이렇게 털 줄 누가 알았냐고 오늘.
음.
그래서 내일도 스트라스버그도 또 어떻게 될지
음.
잘 던질 거란 보장이 없다.
모른다. 휴스턴의 방망이가 이게 한번 또 누가 어떻게 털지 모르니까 지금은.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렇죠.
무서운 타선입니다.
그래서 내일도 스트라스버그, 그러니까 딱 투수만 보면 저도 스트라스버그가 더 낫다는데 동의는 하는데
음. 네네.
네네.
그렇다고 해서 워싱턴이 무조건 유리하다?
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또 상자를 까봐야지 알 수 있는 게 월드 시리즈잖아요.
네, 내일 진짜 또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보여집니다. 예.
지금 뭐 휴스턴 타선이 아직까지는 좀 침체되어 있다. 그리고 정규 시즌에서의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음. 그렇죠. 포스트 시즌에서 이번 1차전 전까지 타율이 2할 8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찬스를 잡는 거는 맞는데, 찬스를 계속 잡아가는 건 맞는데 결정타를 날리는 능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
네. 음. 음.
이런 생각 좀 들거든요.
그렇죠. 중요한 득점은 또 다 홈런으로 나왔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음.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일 경기, 이 2차전이 남은 시리즈에 정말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아닐까.
음.
내일 경기 이제 스트라스버그 선수가 길게 끌어주면서 불펜 휴식도 좀 주고 한다면은 이 휴스턴이 좀 많이 코너에 몰릴 것 같은 생각인데, 만약에 내일 좀 크게 무너지고 워싱턴이 좀 메가리 없이 넘어간다고 한다면, 메가리?
음. 네. <laughs>
<laughs> 메가리 표준어인가요?
네.
뭐 메가리는 뭐 있을
많이 쓰죠.
<laughs> 많이
거예요.
네.
쓰는 건가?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 벌랜더가
네네네. 네.
음.
결국은 자 시즌이 길단 말이에요. 3월 스프링 캠프부터 해가지고 10월까지 지금 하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월드 시리즈 가는 팀들은
네.
네.
제일 중요한 이때 좀 약간 체력적으로 너무 좀 오래 많이 던졌고 힘든 게 아닌가 지금 그런 이제 걱정이 조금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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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하긴 그렇습니다. 콜 선수도 그렇고 벌랜더 선수도 그렇고 사실 이 사이영상을 두고 경쟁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시즌 마지막까지 두 선수가 등판을 거르지 않고 마운드에 올랐단 말이에요.
음, 네. 음, 네.
거기에 벌랜더 같은 경우는 이제 사흘 휴식하고 올라온 것도 몇 번 되고 두 번이나 되고
두 번. 네. 네.
무리하면 안 돼, 그러니까.
무리하면 안 된다.
그 순간은 먹혔죠.
나이가, 네.
네.
근데 결국은 진짜 제일 중요할 때 이 힘을 못 쓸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내일 좀 제대로 좀 실력 발휘를 할런지 걱정이 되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휴스턴은 내일 어떻게든 승리를 해야겠다.
음,
박성빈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휴스턴도 지금 이 어마어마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전력상으로는 훨씬 강한 팀이기 때문에 내일 경기를 또 어떻게 가져갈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음,
지금 어저께 저희가 불펜에 있어서는 확실히 휴스턴이 앞서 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래도 윌 해리스 선수라든지 이 남은 이닝을 처리해주는 선수들은 그래도 좀 무난했었던 그런 느낌 좀 듭니다.
네. 음, 네. 뭐 점수차가 점점 근접하다 보니까 나름 필승조를 내본 건데요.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근데 라이언 프레슬리 괜찮다고 그러죠?
네.
저는 안 괜찮아 보여요.
네. 무릎 부상 나왔다는데 안
네.
나왔다는데 그
안 났어요.
나왔겠죠.
네. 네.
나왔다고 그냥 뻥치는 것 같아.
뻥치는 거.
그냥.
아.
<laughs> 맞습니다.
예.
네. 임대영님, 에휴, 오늘 류현진이 던졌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나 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직도 류현진 아직도 커스에 계신 분들 계시네 진짜.
<laughs> 근데 계속 그리우신가 봐요.
아유.
그거 어쩔 수 없지.
아니 우리 방송만 하시겠어요?
<laughs> 그것도
지금
네. <laughs>
맞는 말입니다.
우리 뭐 반초상집인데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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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HJ님, 워싱턴과 휴스턴 이 거리가 머나요? 또 이렇게 질문을 하셨네요.
꽤 먼 편이죠. 네. 동부랑 이제 서부니까 뭐 중부에 가깝지만 휴스턴은 네.
네.
네. 워싱턴이 원정 가면 휴스턴이 어려울 수 있는 게 이 무렵 되면 날씨가 또 추울 때라 또 이런 걱정을 또 해주신 분도 계시고 지금 이 디트로이트 때 얘기를 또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이제 일리치 구단주죠.
네.
일리치 구단주가 이제 살아계실 적에 맥스 슈어저, 벌랜더, 아니발 산체스 요 선수들이 이제 선발진을 이루면서 월드 시리즈까지 같이 갔었었는데 결국에는 또 이렇게 <laughs> 다른 팀에서 또 월드 시리즈를 또 가게 됐습니다.
네. 네, 이렇게 다 있네요. 네. 네. 네.
동부와 서부 워싱턴 아직 안 춥대요.
음.
해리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네.
우리도 아직 안 춥잖아 한국.
뉴욕도 아직 춥진 않습니다. 네.
한국 날씨랑 비슷하다니까요 거의.
비슷해요.
예.
좀 더 극단적인 거고 뭐 시간으로 말씀드리면 비행기 타고 한 3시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렇구나.
구글로 쳐보니까.
네.
예.
일리치용의 꿈을 네치가 또 이뤄주길 또 네치님께서 <laughs> 얘기하셨는데 왜 네치가 이루나요?
<laughs> 왜 네츠가 이러?
디트로이트가 이뤄야 되는데.
네. 네.
맞습니다. 차라리 이제 거리만 보면 양키스가 더 나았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휴스턴이 어쨌든 지금 아메리칸 리그 최강 전력이라고 여겨지고서 올라간 만큼 좀 더 재밌는 경기 아직까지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근데 하여튼 어쨌든 오늘 저 홈에서 1패는 좀 굉장히 의외의 1패다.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워싱턴이 진짜 또
혹시?
혹시
네.
사고치나 창단 후 첫 우승을 가나 이제 모르는데 아닌데 이제 7전 4선승제 이제
네. 네.
한 경기 했을 뿐인데, 네, 맞습니다.
첫걸음이에요. 예.
이 각 팀이 우승할 경우 MVP 누가 받을지 예상해 주세요. HJ 김님께서도 얘기를 하셨네요.
음. 워싱턴은 소토가 받을 것 같아요. 예, 지금 1차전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죠. 지금 MHJ님도 소토 말씀하셨고.
휴스턴은 왠지 스프링어가 유력하지 않을까.
그렇지 뭐 스프링어밖에
예,
아, 하긴.
없어.
예.
네, 스프링어가 진짜 큰 경기에 좀 강한 느낌이 듭니다.
투수는 지 혼자 막 미친 듯이 2승 3승 하지 않는 이상은 MVP 받기 쉽진 않아요.
네.
쉽지 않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내일 경기 얘기 또 잠깐만 해보고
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트라스버그와 벌랜더 선수의 맞대결이 될 텐데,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 선발 매치업만 봤을 때는 스트라스버그가 약간 우위지만
네.
안정감이 더 있죠.
그대로 가지는 않는다.
예.
요거는 또 분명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벌랜더는 진짜 그리고 홈런을 너무 많이 맞고 플레이오프에 와서도 그게 뭐
네. 음.
네.
여전하잖아요 지금.
네네.
그리고 이제 콜을 털었단 말이에요.
아, 워싱턴.
그러니까 워싱턴 타자들의 이 자신감 이게 또 극에 달하지 않을까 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이현우 선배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비슷한 전망입니다. 예, 스트라스버그가 약간 더 나은 투수라고 보고요. 벌랜더 살짝 불안한 요소가 있고, 네.
가을 야구에선.
워싱턴의 타선이 근데 이렇게 계속 죽어 있을 것인가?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휴스턴.
네, 휴스턴.
휴스턴의 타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경기에서는 저는 그래서 이 휴스턴이 살아나려면 요르단 알바레즈 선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요 선수의 타선을 좀 내려주던지 아니면은 좀 이 선수가 살아나던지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지 좀 휴스턴이 힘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음, 음, 음,
예, 오늘 잘했는데 뭐 근데
같습니다.
네.
그래도 이 중심 타선에서 뭐라 해야 되나, 이
예. 아 브레그먼이 문제라니까 근데
결정적일 때?
결정적인
브레그먼.
네.
예.
순간에서 이게 침묵을 하는 게 좀 많이 아쉽다.
예.
저는 알바레스 하면 가장 떠오르는 거는 얘를 도저히 3, 4, 5차전 때 낼 수 있을까?
일로 와.
이 수비가 전혀 안 되는 선수거든요.
또 내셔널리그
네.
아니 그거는 이제 당연히 안 내죠.
원정도 생각을 해야 되네요.
아 그때는 못 내지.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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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대타로밖에 쓰지 못하기 때문에 1, 2차전 때 바싹 활약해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 아니 저 빅파피야 뭐 빅파피야 그 일루수로 그냥 뭐 내셔널리그 할
네. 음. 네.
그냥 쓰지, 네.
때 했지만은 얘는 그 정도까지는
음, 음.
아직까지는
네.
아니니까.
아니니까.
예.
네.
네, 맞습니다.